왜 때려?
네, 안녕하세요.
나 아니야.
오늘은
때린 거 아니야.
멀티로 전쟁맵을 할 거예요. 근데 저번에 그거 한번 끊겨가지고 처음에 원래 저기서 시작했는데 지금 끊겨가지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. 근데 일단 지금 전쟁맵 어떻게 하는지 방법 다 아나?
스티브님,
여기 올라가가지고 그냥 이렇게 싸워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면 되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촛불 가져가지 마시고, 갑옷.
네, 다른 경기도 있어요. 나 갑옷 입었나? 갑옷 안 입었다. 일단 하이 입고.
고기 5개. 지금.
안돼, 네. 나 바본가 봐.
언니, 내가 이거 한 개 줄게, 가보.
나 있어.
이거 먹으려고 고기 먹는 건 아깝네요. 이제 머리를 채웁니다.
엄마야, 고기.
아, 그냥 냅두고 와.
모자도 갖고 온다. 입은다.
자, 빨리 올라와 주세요.
언니, 나 이상하다, 다. 이상해.
나도 그렇게 이상해.
봐봐요. 괜찮아요. 자, 이제 전쟁맵 시작합니다.
네, 스티브님 빨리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
저 활 안 가지고 왔어요. 활 어차피 튕기니까 뭐.
아, 화살 안 가져왔어.
아, 화살 안 돼요. 안 써지잖아요. 네, 필요 없어요.
네, 칼로만 싸우기로 결정했습니다.
네, 오. 네, 저 사람 좀 세요.
누구요?
네, 망토님이요.
조심해야 돼.
내가 도와줄게.
지금 싸우는 거야, 지금?
응.
엄마.
오! <laughs> 자살!
나 혼자 뭐하지요?
<laughs> 자살!
<laughs> 언니 도망가다가.
<laughs> 미쳤나봐.
엄마! <laughs> 언니가 죽일 것 같다.
왜 그러세요?
그래도, 갑옷을 입어가지고 안 죽었어.
네, 이 선인장으로 공격을 해야겠어.
아, 안 되지!
공격 있어요.
아, 그거 한 개만 줘, 나.
그래, 한 개씩 가지세요.
주세요.
탄탄.
주세요.
잠깐 일로 와보세요. 여기 한 개, 한 명 들어가세요. 한 명 가져가세요. 지금 때리는 거 아니다요. 그 다음 또 한 명.
거기 3개 있잖아요!
한 개 있는데요? 봐봐요.
아,
세 개 있었는데 한 개씩 준 거예요.
나 고기 없어. 안 갖고 왔어.
아, 괜찮아. 어차피 죽어요.
괜찮아.
자, 준비.
시.
아, 그냥 반찬도 괜찮아요.
언니, 나 또 줘.
<laughs> 도와주라니까 따로.
아, 나 먹지 마.
오! 오! <laughs>
뭐야? 뭐야?
왜?
왜? 봐봐.
이영이.
내가 저기로 내려가서 죽으면 되잖아. 여기 계속 죽어. 그러면 자기 본부에, 아, 일단 자죠?
아, 네, 자자.
네, 저 자고 있어요.
나 또 죽은다.
줘봐요.
이렇게 해가지고 전쟁 내가
나 자고 있다. 오호호호.
왜 그러세요? 네, 일단 한 명이 저기 보면 보이지? 저기예요. 저기 들어가서 빨리 자세요. 시간만 엄청 많이 갔어요. 시간. 벌써 3분이나 지났네요. 네, 얼른 들어가 주세요.
엄마 내 거.
네? 아, 그냥 자세요.
아, 먹지. 그냥 자고 아침에 먹어.
아침에 먹으세요. 네, 시간만 끌지 말고. 야, 먹지 마세요.
먹지 말라고.
네, 갈게요.
야, 왜 다 먹어? 자기 아이템 다 먹고 갈게요. <laughs>
아, 빨리.
아, 갈고 있어요.
아, 근데 왜 안 와?
갈 거예요.
아,
가다가.
아, 왜 칼 들고.
아, 왜 꼭 칼을 들어? 아, 진짜.
아, 문도 닫아.
이제 왔어! 이놈의 자식아!
<laughs> 자, 자고 있죠?
<laughs>
네, 아침 됩니다. 이제야.
엄마.
아, 왜 때려?
자, 이제
아, 미안해. 아, 나 안 뛰었어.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
그럼 왜 죽어?
나 누가 때렸어요.
큰언니가? 우리 방에 쳐들어왔어?
왜요? 저 안 들었어요.
아, 근데 왜 죽어요, 제가?
나 가만히 있었어요.
네, 볼게요.
자, 눈설탕님 빨리 올라오세요.
엄마!
올라갈 거예요. 아, 소리 좀 착착 지르세요.
희경아, 너 여기 서 있어. 그쪽 알겠지? 나 저쪽 서 있을게.
어? 저 스티브님 갑옷 안 입었다.
그래? 아, 나 입을게.
<laughs> 그동안 우리 둘이 싸우죠.
네.
전쟁맵보단 이거 이상한 맵 같은데.
네.
네, 이 전쟁맵에서 많은 플레이를 할 거니까
안녕하십니까,
지금 이건 1부고 1부 한 부마다 그걸 할 거예요.
한 5부? 5부? 4부? 3부?
오, 3분 너무 작다.
난 안 죽은다! <laughs>
<laughs>
안 죽은다, 넌! 우리!
죽었어? 아까 전에?
살아남으리.
<laughs> 너무해.
오, 내 칼! 내 칼 죽고, 하이 죽고,
아, 때리고 싶어 죽겠어.
그 다음, 요 갑옷을 입고.
아, 빨리 올라와요.
아, 싫어요. 네, 올라가고 있어요, 올라가고.
아, 때리고 싶어 죽겠어.
근데 저거 너무 실력이 딸리는 것 같아요.
온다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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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나가자. 계단이 왜 이렇게 높지? 챈! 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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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.
<laughs>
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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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.
여기에 내역이 없어. 자기 팀만 내어갈 수 있어. 뭐.
당연하지. 남의 본부까지 쳐들어오냐, 니는. 도망가죠.
아, 뭐 도망가 싸워야지.
너 못생겨서.
제발 때려봐.
언니 비켜, 옆에, 옆에!
왜 이래, 상태가.
경계, 경계.
네, 누가 어딨어? 어딨어, 언니?
나가자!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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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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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아, 잠깐, 도와줘야지. 예! 아, 그래, 아이템 먹어, 빨리.
내가 다 없어졌어.
장재 승리할 수 있어.
아, 활은 필요 없는데 왜 이렇게 많아?
이 살드 표정 봤어? <laughs> 이 살드 표정 봤어?
<laughs> 사슬 갑옷 하나 있고, 바지 하나 있고, 바지는 안 입을래. 그냥 근데,
언니 고기 넣고 와야 돼. 일단.
헐.
언니 고기 넣고 올게.
뭐 사슬 갑옷 이렇게 생겼나?
언니 고기 넣고 와야 돼.
왜?
고기는 많으니까.
나 10 저기야.
12개?
12개.
나
짠나, 그제?
안녕하세요. 언니 갑옷 입으세요.
나 안 입었구나.
안 입었어요.
기다리세요. 저 먹을 수 있어요.
아까 죽었잖아요.
아, 나 입었어. 이제 올라온다.
올라오지, 그럼 내려가냐?
그러게 말입니다.
네, 이제 마지막 한 명 죽으면 끝납니다, 게임.
네.
마지막이에요.
경계를 해야 합니다. 떨어져서 죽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, 왠지.
네, 떨어져 죽는 사람 멍청해.
아 잠깐만, 나 안 갔어 아직.
경계, 경계, 경계.
뭔 경계야, 경기.
엄마,
아 죽어도 또 하고 싶다.
아, 다 2부에 다시 할 거니까 뭐.
안 돼, 다른 거 해야지. 왜 이렇게 도망가?
싸워야지.
지는
안, 맞아, 지금 지는 안 싸워.
도망가잖아요. 우와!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안 죽었어. 나 안 죽었어, 나 안 죽었어. 살았어. 난 살았어.
살아남으리, 죽으리.
어딨어? 계단.
야, 여기까지는 아니지, 좀.
맞지, 좀.
야, 여기까지 아니라고 네가 아까 규칙 정했잖아.
아니, 계단에서가 아니라 했지.
<laughs>
오! <laughs> 게임 끝났어.
<laughs>
네, 이번 1부 때 전쟁맵은 네, 금팀이 이긴 걸로 합니다. 네, 이상으로 전쟁맵 1부였습니다.
예!
네, 감사합니다.
2부에서 만나요.